지금 산불 발생 오 일째입니다. 시천면인데 보시면 바람이 아직 세게 불고 있거든요. 그래서 잔불 작업 중인데도 또다시 불길이 살아났습니다. 지금 연기 나는 거 보이시죠? 급하게 헬기가 다시 투입이 되면서 물을 뿌리고 있는데 이런 것이 계속 반복이 되면서 불길 잡기 쉽지 않은 겁니다. 어, 지금 보시면 이 진화대원들도 지금 안쪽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는 상황이라고 하거든요. 안쪽이 조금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, 너무들 고생을 하시네요. 함께 전문 장비를 갖추고 잔불 정리 작업을 하는 걸 한번 확인해 보러 왔습니다. 지금 분명 연기만 나고 있었는데 바람이 불자 불꽃이 일기 시작했거든요. 저희 쪽은 점점 거세지고 있는데 아, 이러니까 이게 상당히 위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이 바람의 방향에 따라서 불꽃이 어떻게 덮칠지 모르거든요. 아, 이번에 또 희생되신 분들도 이런 상황에서 제대로 대처가 안 됐기 때문에 정말 참사가 벌어진 것 같은데 아, 이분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전문 장비를 갖추고 잔불 정리 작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 경험이 많기 때문에 훈련도 좀 많이 하시고요. 어, 체계적으로 이동을 하면서 잔불 정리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도 위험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. 이 바닥에 계속해서 연료 낙엽등이 많기 때문에 불이 꺼졌다고 해도 안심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. 연료들을 없애고 있는 상황입니다. 더 탈 거를 미리 뒤를 보고 없애는 거죠. 잔불 정리라고 해서 절대로 쉬운 게 아닙니다. 겹축이 상당히 두껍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이 안에 불씨가 살아날 수밖에 없죠. 이거 보세요. 아, 너무 고생하십니다. 보신 것처럼 전문 장비를 가지고 전문 인력이 해야 이 잔불 정리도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겁니다. 아, 또 살아나요. 아, 이게 지금
어, 또 살았는데요.